김다현 이 무대 위로 첫 발을 내디딘 순간 스포트라이트가 닿기도 전에 객석 공기가 달라졌다. 피아노 전주가 서서히 커튼을 들추자마자 정적 속에서 터져나온 와 하는 탄성은 음향 리허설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투명했다. 휴대폰 화면마다 실시간으로 번쩍이는 샵사인 김다현 실화냐, 샵사인 복면가왕 끝판왕 같은 해시태그가 나란히 타임라인을 질주했고 아직 노래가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온라인 시청자 수가 폭포처럼 치솟았다. 화면 너머에선 채팅창이 어서와 레전드 타임이다, 시청률 all kill 예약이라는 코멘트로 하얗게 도배되었고 방송사 내부 모니터에 찍히는 시청률 그래프는 용수철처럼 급격히 솟구쳤다. 제작진은 그 상승 곡선을 아마도 오늘 한밤 우리 서버엔 지진 경보가 뜰지도 모른다는 농담으로 풀어낼 수밖에 없었다. 첫 트랙은 예상 밖의 댄스 넘버였다. 관객은 발라드로 시동을 걸 거라 짐작했지만 김다현은 피아노 코드 네 마디만의 비트가 뚝 끊기는 지점에서 몸을 틀어 조명을 응시했다. 그 순간 조명이 네온 핑크로 번쩍이며 베이스가 심장을 때렸고 댄서들이 사방에서 솟구쳐 나왔다. 정교하게 계산된 슬로모션 조명과 함께 그녀는 손목, 발끝, 고개를 각각 다른 호흡으로 꺾었다. 소위 트롯돌이라고 불리는 동세대 아이돌도 흉내내기 어려운 디테일이 살아있는 웨이브였다. 관객의 귓가에선 저절로 역시 김다현이라는 탄성이 새어나왔고 에이알 브이알 동시 송출 화면에서는 고해상도 렌즈에 잡힌 땀방울까지 실시간 확대되며 몰입감을 더했다. 그녀가 숨을 고르는 사이 무대 엘이디 월에는 밤바다를 채운 별자리와 파도가 겹쳐지는 애니메이션이 펼쳐졌다. 이어진 두 번째 트랙은 감성 발라드 달빛 그리움. 전주가 흐르자마자 무대의 조도가 확 낮아지고 단 하나 남은 스팟이 유진의 눈두덩만 빛냈다. 첫 마디를 뱉어내는 순간 그녀의 눈빛은 어딘가 흐릿했다. 그러나 그것은 흔히 말하는 카메라 울렁증이 아니었다. 파도보다 먼저 내게 밀려온 그리움을 읊조리는 그 시선에는 잔잔한 바다가 갖는 두려움과 따뜻함이 동시에 실려 있었다. 관객들은 가사에 파묻힌 채 숨소리를 삼켰다. 마치 수면 위에 던져진 작은 돌 하나가 잔잔한 호수를 단숨에 뒤흔들듯 김다현의 음색은 귓가에 울리는 작은 공명으로 시작해 점차 가슴팍까지 파문을 퍼뜨렸다. 일 절 마지막 고음에서 그녀는 입을 다물고도 한 박자 쉼으로 청중의 심장을 들었다 놨다 했다.
그 한 박자 사이 관객은 자신도 모르게 허공에 손을 뻗어 호흡을 붙들려는 듯했지만 곧 음향의 벽에 둘러싸여 망연히 손을 내렸다. 그리고 후렴부, 그녀가 돌아오지 못할 사랑을 찾아 헤매는 밤이여를 폭발시키자 관객석 곳곳에서 울음 비슷한 탄성이 터져 나왔다. 그 고음은 단순히 피치를 뚫고 올라간 소리가 아니었다. 마치 하모니카처럼 흔들리는 비브라토를 얹어 노랫말 속 허기를 애써 감춘 듯 섬세했다. 현장에 있던 음향 엔지니어는 앞모니터가 실제 데시벨보다 더 크게 흔들렸다며 믹싱 페이더를 미세하게 낮췄지만 이미 관객의 감정 게이지는 임계점을 넘어 있었다. 세 번째 트랙은 구십 년대 레트로 댄스와 트로트를 결합한 메들리였다. 여기서 진짜 기립박수가 터졌다. 김다현 이 댄서들과 일렬로 늘어서 밀고 당기기 안무를 선보일 때 그녀의 발목과 골반은 전혀 다른 리듬을 타면서도 큐시트상의 비피엠을 한치도 벗어나지 않았다. 동작마다 번쩍이는 엘이디 슈즈가 비트를 시각화했고 안무팀이 공중에서 뿌린 실버 리본은 고속 카메라에 잡혀 빔 프로젝션과 합성되었다. 이천 명 관객이 그렇다 할 액션 없이도 스테이지 엘이디에 비친 파노라마 속 주인공이 된 듯했다. 무대 연출은 어느새 노래가 아닌 이야기로 변모했고 김다현은 그 이야기의 해설자처럼 노래와 춤, 그리고 표정 연기를 오가는 복합 매체로 대서사를 직조했다. 특히 표정 연기는 압권이었다. 슬픔이라는 한 글자를 표현하려고 그녀는 입꼬리를 내려뜨리고 눈두덩의 긴장만 살짝 풀어 촉촉한 눈빛을 완성했다. 반대로 희망이라는 단어를 부를 땐 코끝을 미세하게 들어 올려 숨결을 가볍게 뿜어내는데 그 사이사이 떨리는 속눈썹의 그림자까지 조명에 잡힐 만큼 정교했다. 관객의 몰입도는 자연스레 극대화됐다. 어디선가 터져나온 표정장인 이라는 외침에 객석이 술렁거렸고 라이브 스트리밍 채팅창엔 카메라 감독님, 클로즈업 오 초만 더 같은 요청이 빗발쳤다. 그만큼 눈빛 하나, 미소 한 줄이 관객에게 번역 없이 스며들었다. 실시간 온라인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메인 무대가 절정에 달하던 순간 동시 접속자는 백이십만 명을 넘어섰고 퀵 하이라이트 클립이 업로드되자마자 조회수 이백만을 단숨에 돌파했다. 틱톡에는 이미 샵사인 김다현 챌린지가 등장해 손가락으로 V 모양을 그리는 안무를 따라하는 숏폼 영상이 무더기로 올라왔다. 멜론, 에벅스, 지니 등 국내 음원 플랫폼은 김다현 라이브 버전 검색량 급증으로 서버 임시 확장이 진행됐고 몇몇 해외 스트리밍 플랫폼은 실시간 한글 채팅 번역 기능을 시험 가동하면서 역시 K트롯은 세계 공용어라는 자부심 섞인 농담이 퍼졌다.
흥미로운 건 김다현의 무대를 지켜보던 관객이 시간이 갈수록 응원이 아니라 감상 모드로 전환됐다는 점이다. 함성보다는 숨죽인 집중이 길어졌고 휴대폰 카메라 대신 맨눈으로 무대를 바라보는 관객이 계속 늘어났다. 마치 극장에서 영화의 클라이맥스를 마주할 때처럼 누구도 함부로 기침이나 앵콜을 외치지 못했다. 후반부 한 곡을 남겨둔 시점, 김다현은 객석 끝자락에 쌓인 빛봉을 흔드는 한 어린 관객을 바라보고 손으로 하트 모양을 그렸다. 곡이 끝난 뒤에는 모니터 밖으로 내려가 소파에 앉아 관객과 같은 시선으로 마지막 멘트를 건넸다. 이 무대는 제 노래가 아니라 여러분의 표정이 완성해 주었어요. 그 말이 끝나자 소파 주변으로 스태프가 가져다준 별 모양 풍선이 날아올랐고 객석 전체가 스탠딩 오베이션을 이어갔다. 앙코르 곡에서 김다현은 마치 영화를 되감듯 첫 곡의 후렴을 다른 템포로 변주해 불렀다. 같은 멜로디라도 비피엠을 거꾸로 뒤집은 덕분에 곡의 공기는 전혀 새로웠고 그 안에서 관객 각각이 첫 곡의 뜨거운 기억과 마지막 곡의 서정적 여운을 동시에 체험했다. 커튼콜이 끝났을 때 객석 조명이 완전히 켜졌지만 아무도 자리를 뜨지 않았다. 무대를 바라보는 눈빛은 우리가 방금 본 게 현실이 맞나? 라는 되물음으로 가득했다. 한편 제작진은 즉석에서 스페셜 편집본 제작을 결정했다. 무대 조명, 관객 리액션, 그리고 온라인 채팅 하이라이트까지 합성해 구십 분짜리 full live 시네마를 오티티용으로 내보내겠다는 파격적인 계획이다. 방송국 내부 관계자는 단순 commentary가 아니라 multiview one-take형 에이알 콘서트로 기획 중이라며 김다현 이 본인의 아카이브에 완전히 새로운 레이어를 더하게 될 것이라고 귀띔했다. 실제로 그녀의 기획사 역시 이번 라이브 음원과 메타버스 콘서트를 연동한 엔에프티 티켓을 검토 중이다. 이번 무대는 결국 두 시간짜리 공연 그 이상의 의미를 남겼다. 김다현이 보여준 것은 노래를 듣는 경험에서 체험하는 경험으로 끌어올리는 법이었다. 마치 브로드웨이 뮤지컬과 케이팝의 하이브리드 같은 연출 안에 트로트 고유의 서사를 한 땀 한 땀 수놓아 넣었고 그 결과는 세대와 국적을 초월한 공명으로 돌아왔다. 그녀는 노래를 부르며 연기했고 춤을 추며 이야기를 전했으며 표정만으로도 한 편의 시나리오를 완성했다. 그리하여 무대가 끝난 지금 수백만 조회수는 숫자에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한 아티스트가 가진 공감의 방정식을 전 세계 팬들이 확인하고 공유한 증거였다. 모두가 또 하나의 전설이라고 칭한 이 밤, 김다현은 마이크를 내려놓으며 이렇게 말했다. 완벽한 무대를 꿈꿨지만 오늘 느낀 이 완벽은 여러분의 심장에서 완성된다는 걸 알겠어요.
앞으로도 그 빈칸을 가득 채워주세요. 많은 이들이 여운에 젖어 공연장을 나섰고 길 위에서도 노랫가락을 흥얼거렸다. 멀리서 들려오는 반주 소리가 사라져도 김다현 이 심어놓은 두근거림은 여전히 귓가에 맴돌았다. 그리고 그날 밤 에스엔에스엔 한 문장이 울려 퍼졌다. 우리는 오늘 음악이 아니라 순간을 들었다.